또 없나? 뭐 자로 끝나는 애?
너무
자, 자, 자자로 끝나는 놈은 없네요. 워자 중에 선택하세요.
워가는 어떤가요? 지금 계속 채팅으로 화가 보여달라는 분이 계신데.
너 전 미적 재능이 없는지라. 붉은 성당? 탐, 탐선 배님. 어쩔 수 없다. 혼자 가야겠다.
야, 하메츠 선수 뭐 시청 의식했나? 이걸 밴을 해?
아, 이거 내 또 탐선. 아, 소문났네. 소문났어.
이러면 주술사 보여줘야겠다.
환자 괜찮을까?
안되겠다. 새끼야 조합으로 갑시다. <laughs> 내가
<laughs> 아까 누가 우리 우리 심리학자 환자 듀오할 생각 없냐고 물어봤거든.
내가 보필하겠소. 선지자 용병 나왔다. 아, 조합 이거 꿀이네.
아,
이 정도면 저격 아니야. 아, 저격은 아니에요. 저격이었으면 주술사도 나왔을 거야.
그건 아니. 출석 그냥 버그컷인데 왜?
주술사 바로 나왔을 거야. 저격 절대 아님. 수고.
저격 절대 맞음 수고. 개도끼가 있네요. 지하실이 짝집인갑네.
너 환자다? 새끼야 하려면 여기로 오도록 해. 내가 있다고. 중앙. 아! 아! 아!
아, 진짜 서운하네 이거.
어, 저 개쓰레기다.
아니 이거 왜 안 날아가?
달려, 달려, 달려.
어디야? 이오이!
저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가나요 또?
그래.
아니네.
그쪽 가요? 거기서 쓸 이유가 있었을까?
아니 난 넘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여기. 서운하네. <laughs> 아, 이거 반대로 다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얘. 근데 그냥 왔네?
누가 워자 하라 했어? 누가 워자 하라 했냐고.
아, 괜찮. 아까 그 용병보다 많이 버팀.
<laughs> 어, 나한테 오면 왜?
아, 그 돌핑구한테 가지 말걸. 묘지로 갔더라면 차라리?
죽어! 클라스. 선지자님, 부엉이! 힛.
어, 나, 나 구해지긴 함. 너한테 갔으면 좋겠다 그대로. 나한테 왔네? 서운하네.
안되겠다. 새끼 하러 갈게.
아, 이걸.
아, 많이 서운하네.
아, 이거 타이밍 맞추려고 그런 건데. 아, 이거 아껴, 아껴도. 절레절레. 그러니까 나는 첫 어그로보다 두세 번째 어그로가 너무 마음이 편한가 봐요.
고마워요. 바로 나와버리는데?
아니, 부엉이를 주던가.
에임, 내가 가야지. 그거 어떻게 참음?
부엉이를 주던가. 응?
어, 어딘데? 브리핑 좀.
어, 그 바뀜. 왼쪽임, 왼쪽임, 왼쪽임. 니 기준 왼쪽이요. 어, 예. 따따따. 거기 앞에 있음. 계속 있음. 반대로 가는 중, 반대로 가는 중, 반대로 가는 중, 반대로 가는 중, 반대로 가는 중.
뗄랭이 피해주고 자식아.
갈고리 있잖아. 뭐든 해라.
안 나왔네요. 아, 나 이거 진짜 적응이 안 되네 이거.
새끼야 있다. 나왔다가 새끼야 타던가. 왼쪽에 문, 문, 문.
근데 새끼야가 안 뜹니다. 네가 인식이 안 되거든요.
왜?
그것 때문에요.
인식 됐냐 이제?
어, 네가 맞아줘야 될 듯?
아! <laughs> 왜 안 맞아 내가? 아 왜?
네가 계속 앞으로 갔으니까.
아니 방금 뒤에서 좀 비비고 왕만두 했는데.
아, 아직 도움핑을 안 줬는데 보행이를 주니까. <laughs>
어, <laughs> 어지럽구만.
아, 이거 좀 더 연구가 필요하겠구만 워자는.
아니요, 그냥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연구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옆으로 갈 수 있게끔 이제 쓰는 방향을
어, 왜 여기 계세요? 아프시겠다. 수고하세요.
한번 봐야겠구만. 아니 근데 이거 초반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심장이 떨어짐.
어, 왜 나한테 옴? 여기서? 빅모 자식아. 아!
이게 심장학적으로 너무 안 좋아서 그래.
어, 열두 시, 열두 시. 나, 나 진짜. 아, 서운하네.
<laughs> 열두 시였구나. 나도 몰랐네.
엉두나라 처음 보러 왔는데 보자마자 날아가시네요. 아, 저 채팅 때문이. 어.
아, 처음 보러 왔으니까 그렇죠. 처음 보러 왔으니까 처음 날아가는 걸 목격하지. 처음 보는 게 아니었더라면은 아, 열세 번째 날아가는구나.
굳이.
아니면은 스물일곱 번째 날아가는구나.
아, 열세.
다 알았을 텐데.
아, 저희는 최소 천 단위부터 시작해요. 예. 열세 번은, 열세 번은 하루에.
며칠 안 됐을 수도 있고.
바로 카트! 자식아. 내가 미용실만 안 다녀왔지, 임마.
나이스.
바로 카트 해주고.
대도끼가 두 개, 두 개나 남았네?
돌핑구도 환자 비슷하게 쓸 듯. 아, 자존심 매우 상하네.
더 못 씀.
그래.
<laughs> 얘는 그냥 맞추질 못함.
앙 죽어요?
<laughs> 나는 그래도 준비 동작이 길어가지고 맞추기라도 하는데.
뭔 개. 니 죽었다. 내 바로 환자 간다, 다음 판.
그래, 다음판 해봐라. 뭐 쉽나 해봐라.
맞아요. 환자 모바일 편해요.
그래, 우리는 불편하게 이걸로 하고 있으니까 그래.
난 모바일이었으면 우베보 바로 했다.
그러니까 나도 우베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쌤요. 빨리 살리셨는데 뭐 어쩔 수 이, 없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내가 죽으면 큰일 난데?
잡겠지, 잡겠지, 잡겠지.
아, 아, 조금만
와, 여기서 선자가 길막을 좀만 해줬더라면? 근데 이거는 내 잘못이라 할 말은 없어.
타이밍. 이미 할 말 다 하셨어요.
어, 라고 할 뻔이었습니다. 왜요?
더 이상 할 말 없을 때 이제 그런 멘트를 치셔도 롱런 할 때 좋아요.
라고 할 뻔.
네. 말 안 하는 것보단 그 롱런이 좋아.
라고 할 뻔.
아, 이 보라고. 내가 환자 주캐잖아. 바로 이거 스킨 해놨잖아.
그거 있다고 주케임?
환자 한 판 간다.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
나는 심리학자 한판 가봐야겠다.
어.
여섯 시 드세요. 그리고
왜요?
저 여섯 시 드니까요.
어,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아니 너는 나한테 여섯 시를 강제했잖아요. <laughs> 본인이 아홉 시 들어야 된다고. 아니 뭐 갈고리 있으니까 여섯 시 드세요. 누가 살려요 그러잖아요. 여섯 시 들어보세요.
그렇게 뭐. 레디해라. 내 환자가 두렵냐.
Oh my God.
돌자 평가 들어갑니다. 아니 그 워터원보다만 잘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 나보다 잘.
어그로 그냥 이십 초만 버텨도 되는 거잖아.
<laughs> 갈고리 잘 쓰는 것만 보여주면 돼.
<laughs> 에, 하나만 쓰자. 세 개 중에 하나.
그래, 저 애매한데 잘 옆으로 날아가면은. 근데 그것만 생각해가지고 뭐 옆으로 무지성으로 돌리다가 바로 다시 감시자한테 뾰잉. 환자가 또 있네? 이건 뭐야? 나 얘는 처음 봐.
또 집사도 종류가 여러 명인가봐. 이 집사는 좀 덜 혐오스럽다. 아이고 야야야야. 오, 이런 채팅도 찍을 수 있네 이제. 왜 지금까지 돌자 월이학자로는 안 한 거예요? 저도 환자를 못해가지고. <laughs>
얘가 심리학자를 쥐고 안 놓습니다. 바꿔서 한번 해보자 했지만 안돼 안돼 안돼.
자, 갈고리만 잘 쓰면 된다 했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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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그로 끌릴 때 써야지 사람아.
뭔 소리야 이거? 아, 이영시어디님 이만 오천 원 좀
어, 이만 오천 원 콧구멍 파기 감사합니다. 뽀뽀쩍.
바로 응슷 응.
서운하네.
뭐?
아, 이거 미치코네.
아, 아 미치코가 바이올린을 들면 어떡해.
그니까 뭐, 뭐, 빵.
바로 우쿨렐레 든 줄 알았네.
워자 십 초 컷 예상. 아, 워자란다. 돌자 십 초 컷 예상.
<laughs> 본인은 얼마나 못 믿었으면 본인도 본인 실수를. 끼끼.
그니까 보여준 게 있으니까.
환자 화면 전환만 미친듯이 화려하게 하면 반응 가지 않을까요? 오케이.
어, 야야, 절반 갔다 이미. 오십 퍼센트 갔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스카우터가 터지겠어. 네, 지금 누가 어그로 끌고 있길래 이렇게 잘 끄는 거임?
저요.
기사인가?
저요.
아, 어쩐지. 아니, 아무도 안 끌리고 있는데요? 다 칠십삼, 칠십삼, 칠십사인데?
저요.
한번 찾으러 가봐야겠는데?
아서라, 내가 간다.
내가 제일 먼저 찌롱.
어디 있는겨, 메치코님? 이? 어, 여기 있다. 저으로 시작할게요. 도망가! 아, 어, 무서워. 아, 긴장된다. 어, 아홉 시인가 보네. 이요! 이요!
자, 더럽게 못하는 거 인증돼버렸습니다.
어때, 어때, 어때?
더럽게 못하는 거 인증됐습니다.
어, 어때, 어때? 아, 이걸 질게만 해버리시네.
와,
미간에다 꽂아버려, 이거? 아니, 여기 안 올라가, 지금 서운하네.
그렇단게?
야, 여기는 노란색이 뜬다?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은. 어, 와, 진짜 그거 멀리서 쏘야죠. 뭐 하세요?
뭐야? 아,
진짜 못한다. <laughs>
신에겐 갈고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인팁 성향상 이거는 무조건 호기심은 풀어야 되거든?
좀 더 멀리 가야 될 듯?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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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해마라, 해마라, 해마라. 넘어가 마라. 갈고리 다 써마라. 이야!
그래, 좀 멀리 가면 된다니까.
이걸 넘어가네. 제가 더 잘한다고 입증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드까지 버텼잖아요, 그죠?
누가 누가 더 잘하는 것 같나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압도적이지, 내가. 즐겜 덕에 살아가네. 즐겜 아니었으면 저 친구 죽었어요. 저를 보고 이미 저 사람은 아, 즐겜하는 게 정신건강에 옳다라고 판단을 한 거지, 스스로.
우와! 잠깐만, 난데, 난데, 난데?
아, 감사합니다. 호루라기 고고 하시는데 고고학자 고개사 줘야지.
어, 왜 이렇게 재미없냐? 어, 나 안 줌? 나 주셈. 내가, 내가 얘네 구출, 내가 살려야 돼. 어? 빨리.
이러면은 결국 언젠가는 오백 점 이상을 획득할 수 있지 않을까?
뽀뽀는 거부 환불 좀. 이걸 때려? 이걸 때리네. 서운하네. 한 다섯 바퀴 돌았음. 아직 열고 있냐? 아씨.
와, 열리긴 하네 이렇게 해도. 까베.
칠 티어를 압살하는 또 엉두나라 아니겠습니까?